이번에 새로 사본 올리브오일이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. 인스타에서 보고 샀는데 여기 앞에가 이렇게 생겨서 쓸 때 좀 편할 것 같고 용량이 이게 좀 많아서 가성비가 좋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 드레싱은 올리브오일이랑 화이트 발사믹이랑 그냥 발사믹 뿌리고 소금 후추 간 했어요. 먹고 연습장 가야 돼가지고 빨리 먹고 가겠습니다.
너 어디 간다며?
맛있겠다.
또록또록.
그래.
고량 좋아. 근데 힘든 게 뭔지 알아? 다음날 그 입에서 파인애플 향이 그게 내 날 너무 고통스럽게.
파인애플.
뭘 또 해줘야 돼? 이건 안 뚫린다.
뭐해? 안 돼, 안 돼.
이건 안 돼.
쇠젓가락으로 해야 돼.
너무 뜨겁다, 야.
오빠 손 뚫린다.
손 뚫려.
아니 이거 이게 아까 뚫려 있었네. 이거 안 되겠다. 남들은 이제 막 이리 흔들어서 하잖아. 하나 둘 세 번에 이제 폭 만들어준다고. 남이냐?
님은 아니잖아.
와우. 오.
우리 맨날 우리 우리.
오늘은 아 어제 술 먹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이 쫄면으로 해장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 보영 쫄면? 보영만두가 수원에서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전에 그 컬리에서 시켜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먹을게요.
어제 갈까? 어제 밤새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아팠어.
맥니덴 헤드앤넥 쿨링 패치라는 제품이 있거든요. 요거를 붙이니까 갑자기 엄청 시원해지면서 약간 눈이 맑아지는 <laughs> 느낌으로 지금 쉬고 있거든요. 이 쿨링 패치가 이렇게 막 흔들고 막 흔들어도 안 떨어져요.
음.
진짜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엄청 편해요. 제가 지금 여기 목에도 이렇게 같이 붙여주면은 이제 시원함이 확 오면서 쿨링감이 엄청 오래 가거든요. 또 이게 여섯 시간이나 지속이 돼서 뭐 육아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
음.
기다려야지. 앉아. 스트레스. 기다려, 기다려.
왜? 아니 사람이 둘인 건 맞는데.
사람이 둘이어서 샀는데.
와. 고마워.
음, 멸치도 먹어. 요즘 멸치 좋아. 가지. 유미가 좋아하는 가지. 잘 먹었습니다. 해야지. 모든 장난감 다 같이 먹어.
은돌아, 응? 코에 뭘 이렇게 붙이고 있을까? 응? 응? 싫어? 아이 좋아? 냄새 좀 맡을까? 응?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
고모 고모 축하합니다 해줘 빨리.
오랜만에 컬리에서 장을 한가득 봤어요. 냉장고에 먹을 거를 최대한 먹다가 장을 보려고 장을 좀 늦게 봐가지고 좀 많이 샀는데 컬리 그 랭킹이 항상 위에 있더라고요. 가격대가 나쁘지 않아서 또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한번 끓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샀고, 어, 이거는 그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소면 대신에 이 카펠리니 이 면을 사용해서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단백질이 엄청 많죠. 그래서 맛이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그리고 이거는 요즘에 굴이 철이어가지고 오늘 굴무침 해먹으려고 굴 시켰고, 배추랑 이제 대파랑 이런 거는 오늘 이따가 보쌈 해먹으려고 시켰어요. 그리고 이거는 처음 시켜봤는데 이런 해물 모듬 냉동실에 하나 쟁여놓으면 좋대요. 그리고 항상 냉동실 필수템. 이거 있으면은 뭐 볶음밥이나 파스타 할 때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서 항상 삽니다. 그리고 또 오랜만에 유부초밥이 먹고 싶어서 한번 샀고, 다시 또 라페를 해먹고 싶어가지고 당근 사고, 어, 마녀스프도 한번 또 다시 해먹으려고 양배추. 그리고 양배추는 항상 냉장고에 웬만하면은 떨어지면 사고 떨어지면 사고 하거든요. 쓸 때가 많아서. 그리고 겨울이다 보니 좀 뜨끈뜨끈한 거 먹고 싶을 때 국 끓일 때 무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무도 샀고 깻잎. 근데 확실히 날씨가 추워져서 야채들이 막 무르고 이런 게 거의 그래도 이번에는 없이 왔네요. 뭐 이 정도 무른 거는 어쩔 수 없고. 컬리에도 대패 목살이 팔길래 한번 사봤어요. 삼겹은 너무 기름이 많아서 저는 차라리 대패 목살이 낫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해서 커클랜드 요거트를, 이거는 컬리에서 시킨 건 아니고 따로 쿠팡에서 시켰는데 이게 좋은 게 성분이 되게 좋은 걸로 유명하거든요. 보시면 당류가 엄청 낮고 단백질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서 이거 아침이나 아니면 중간에 배고플 때 간식으로 먹으면 좋아요. 그래서 두 개 샀습니다. 자, 수육할 거 삼겹도 샀어요. 이제 정리하고 저녁 해보려고요.
응, 다 됐다.
다 불렀어?
응, 다 풀었어. 이제 이거 펴야.
여기가 약간 비었네. 보여?
어.
이게 노화 아니신가? 야, 이렇게. 어! 풀 화이트? 그래. 뭐가 나오냐? 풀 화이트 아니면 초코? 여기 게 어디 건데?
우노스? 우노스.
약간 빵집이야.
어. 와우.
이거 괜찮은데? 진짜 딩따이 거 먹어야 돼.
어, 맛있어?
이 식감이 아니야. 그지?
음.
뭔지 알겠지? 그건 완전 떡 같거든?
음, 음, 맞아, 맞아.
먹으면 돼? 그냥 빵?
음.
이것도 똑같은데?
나 그리고 그 초코의 맛이 좀 다르다.
완전 달라.
근데 여기도 맛있다.
음!
음.
음!
음.
음!
음.
마지막에 볶다가 깻잎이랑 모짜렐라 치즈까지 넣어줬어요. 쌈이랑 싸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, 쉽다. 도담도담 만나니? 와, 쉽다. 도담도담 트리플 비타액.
음.
아, 왜 이렇게 바빠?
라볶이가 되게 그 신기한 그릇에 나오네. 에비야, 에비야, 누나한테 와야지. 어? 에비야. 에비 손, 옳지.
아, 저거 좀 기한이 저 잡아줘야 돼.
잡아줘야 된다고?
어, 저 박스 잡아줘야지 저게 딱.
기다려. 먹어. 으르릉 안.